엄마가 없잖아. 엄마가. 되게 힘들어요, 내가.
내가 돈을 많이 못 벌으니까 돈도 많이 못 벌어주고 있고 일 안 해 지금 놀고 있어요. 그래서 회사 잘라가지고
큰 아이는 간질병이 판정되어져서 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둘째는 경계선 아동이어서 생활함의 불편함이 매우 심각한 아동 가정입니다.
부모님이 왼쪽 같이 다니셨는데 화재가 나면서 그게 문 닫으면서.
그게 되게 많아요. 내가 갈 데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일도 못 다니고 있어요. 근데 아이들 공부, 공부 열심히 잘하는데 그렇게 감사해요. 근데 애들 공부 잘하고 있어요.